아이 좋아.
Chili crab을 가지고 애교를 보여주세요. Chili crab을 가지고 애교를 보여주세요. 소품을 활용해야죠. <laughs> 만족합니다.
네.
이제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냠냠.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어쩔 수 몰라.
아잉 포동포동한 내 배짤. 히 이제 백돌 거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시켜놓고 내가 미안해요.
아니요.
아니요, 좋았어. 귀여웠어. 눈웃음 귀여웠어.
갑니다. 자, 원샷. 하나, 둘, 셋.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아니 별로예요.
나는 게 괜찮았는데.
이거 안 귀여워?
이게 언제 나와? 하나, 둘, 셋. 좋아.
귀엽다.
좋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귀엽다. 어때, 좀 짜? 오, 알았어.
어? 네, 짜요.
네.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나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안녕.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왜야.
너무 잘하는데?
I'm so TT. 너무해, 너무해. 하나, 둘, 셋. 너무해, 너무해. 하나, 둘, 셋. 너무해, 너무해.
Let's go. Let's go.
손리더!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
아, 계속해. 계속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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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시 해, 계속해.
너를 사랑해.
마지막 컷.
저도요.
마지막.
이거 해줘.
이거.
음악 주세요.
아, 내가 더 떨려.
라고 해도 돼, 내 꼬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애칭이 필요해. 베베 셔누, 베베 셔누.
눈을 못 떠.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 아니. 자기야, 아침밥 해주세요. 아침밥 해주세요. 셔누 배고파요.
귀요미
테리야, 나한테 와. 피오야, 피오야. 빨리 일어나, 피오야. N형 우리 친해지자. 아씨. 토니 형 밥 사주세요. 토니 형 밥 사주세요.
양. 3종 세트, 3종 세트.
아, 오케이. 야, 3종 세트요? 네. 앞에서 괴로워하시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그리고요. 하나, 둘, 셋. 아, 저 안.